야, 이게 일방적으로 맵기만 한 그런 맛과는 틀리네. 야,
와, 야, 수준으로 하는 거 봐.
아우, 씨. 아, 뜨겁냐? 어. 근데, 근데 지, 진짜로 일방적으로 맵, 맵기만 한 게 아니야. 양념이 잘, 잘, 잘 배웠어. 나 진짜 맵쓰잖아. 일방적으로 매운 건 진짜 못 먹어. 그런 거 있잖아. 불닭발 이런 거 먹지. 막 존나 매운 거. 나 못 먹지. 근데 이거는 괜찮네.
맛있게 맵다.
음. 그런 거 있잖아. 막 캡사이신 이빨에 넣어가지고 막 맵기만 겁나 매운 거 먹어.
근데 이거 자연적, 자연적인 매운맛이잖아, 이거.
음, 그냥 근데 진짜로 그래. 일반적으로 매운 그런 게 아니라
맛, 맛, 맛있게 매워.
그냥 캡사이신 있는 매운맛이 아니라 그냥 자연적인 매운맛.
어.
캡사이신 넣었으면은 딱 넣자마자 그냥 맵기만 한데.